안녕하십니까, 전륜 이상의 멘토입니다. 2025년 8월 28일 오전 8시 58분입니다. 늘 하던 대로 예상 등락률 보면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얼렛. 이렇게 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은 뭐 좋지는 않아요. 랩에코, 삼익악기, 삼익악기가 오랜만입니다. 삼익악기, 삼현, 러셀, 일진파워, 형성, 삼기에너지, 클로봇, 클로봇, 오, 클로봇. 클로봇이 이제 1년 정도 되어가고, 클로봇 괜찮네요, 차트. 요거는 갭이 좀 커요. 3%니까 이 3% 줄이면은 그때나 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효림로봇. 일단 클로봇 좋아 보이고, 삼익악기 괜찮고, 삼익악기가 움직이면 스튜디오 삼익도 같이 움직일까요? 그거 좀 궁금하네. 장시간까지 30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삼익악기가 움직였을 때 스튜디오 삼익이 같이 움직이면은 좋은 거고, 삼익악기 혼자 움직이면은 그건 이제 삼익악기만 단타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고. 일단 클로봇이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볼 때는 좋아요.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없잖아요. 역사 없잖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빵! 이렇게. 물론 이제 여기에 매물대가 조금 있긴 한데 여기서 여기까지 충분히 단타 구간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클로봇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클로봇 3% 다 빠지고, 그러면은 요거 분봉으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갭 요렇게 띄운다 싶으면 여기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녀석은. 뭐 예상은 그렇습니다. 네. 자, 장이 이제 출발을 했나요? 네, 했습니다. 장 출발하고, 클로봇, 와, 클로봇 쏜다. 자, 요게 이제 무너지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너지면은. 그래서 클로봇이 확 무너져야 돼요. 확. 뭐 찔끔찔끔 그렇게 무너지면 안 되고 확 무너져야 됩니다. 따라붙었던 사람들을 내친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따라붙었던 사람들 무너뜨린다, 내친다. 그럼 당연히 이 갭을 채우려고 이렇게 쭉 내려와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희망사항이고, 올라가 버리면은 여기서 매수한 분들에게 축하. 내려오면은 이제 우리에게도 기회가 오는 거고. 아, 안 내려오나요? 조금 지켜봅시다. 예, 좀 지켜보고. 3위 갖기는 생각보다 파워가 안 세네요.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자, 놓쳤습니다. 틀렸습니다. 이제 제 판단이 보기 좋게 틀렸습니다. 아까 이제 잠깐 요 보다가 코닉 오토메이션이라고 있죠. 요게 클로버라고 이제 같이 엮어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도 꽁 대신 닭. 클로봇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코닉 오토를 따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닉 오토. 요건 이제 밑에를 만약에 이제 위에 애들이 아까 이제 클로봇이 안 내려와 주면은, 내려오질 않으면은 요런 애들이 조종파 이후에 주가가 움직일 수 있, 아, 뭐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코닉 오토도 놓치나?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비중을 조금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닉 오토. 이래버리네. 코닉 오토를 샀는데, 에이, 힘 빠지네요. 클로봇 놓치고 코닉 오토 놓치고 삼익악기에서 일단은 스튜디오 삼익과 삼익악기가 동시에 같이 움직여야 된단 말이죠. 근데 동시에 못 움직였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클로봇으로 갔는데 놓치고 <laughs> 코닉 오토 또 놓치고. 아, 오늘 참. 일단은 타점은 거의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네, 클로봇과 코닉 오토를 놓치긴 했지만 타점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타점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왜 코닉 오토는 여기서 매수를 했고, 그리고 클로봇은 왜 클로봇은 여기서부터 매수를 했는지. 그러니까 어차피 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시초가 베팅, 시가 매매 그런 스타일이죠. 매수, 매도, 코닉오토 매수, 매도. 그쵸? 더 아래에서 잡을 수도 있었겠지만 뭐 이렇게 됐는데, 자, 그러면은 차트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의 매수 타점입니다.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클로봇의 매수 타점입니다. 확인하셨죠?
계획을 세울 때 일단은 클로봇을 먼저 치고, 그렇죠. 클로봇을 먼저 치고 그 다음 코닉 오토를 갖다가 두 번째로 치고, 그 사이에 삼익악기와 스튜디오 삼익 이 두 종목이 있는데 삼익악기가 먼저 bluffing이 있었어요. 그렇죠. 차트에서 bluffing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움직일 때 스튜디오 삼익이 같이 가면 테마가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장시작과 함께 클로봇이 먼저 치고 코닉오토 같이 친 다음 삼익악기는 다운돼 버렸죠. 어떻게? 이렇게 다운이 돼 버렸단 말이죠. 굉장히 안 좋은 신호죠. 그러면은 이때 삼익악기가 다운됐을 때 스튜디오 삼익이 같이 다운이 돼야 돼요. 다운이 안 됐죠. 그러면은 스튜디오 삼익이 스튜디오 삼익악기를 먹어버린 거예요. 대장이 바뀌는 거지. 그 사이에 클로봇이 먼저 치고 간다. 순서가 클로봇을 먼저 잡아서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 코닉 오토로 가서 매수해서 수익 실현하고 기다렸다가 삼익악기와 스튜디오 삼익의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삼익악기 다운되고 스튜디오 삼익이 치고 올라가니까 이때 따라붙어서 매수, 매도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 거죠. 이 상황, 이 시나리오는 예상 등락률 이걸 보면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을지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어제 제가 게시판에 글을 남기긴 했지만 게시판에 우리가 전략을 짤 때 희망도 분명히 들어갑니다. 내가 이 종목을 뉴스를 봤다 이거예요. 뉴스를 보고 그래 오늘 클로봇이 아침에 슈팅이 한번 나올 것 같아. 코닉오토가 나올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뭐 삼익악기든 뭐든 간에 많은 종목들이 지금 이 시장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을. 정말 오늘 같은 장도 엄청나게 급등주가 많죠. 분명히 전략을 세울 텐데 이게 분명히 전략을 세울 텐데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공부하신 분들만 전략을 세울 텐데고 대부분은 뉴스에 따른 희망 매매를 합니다. 오늘 A라는 뉴스를 봤으니까 A에 관련된 무슨 종목이 오를 거야. 그냥 단순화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게 안 된다니까요. 전략을 다 세워놓고 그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뭐 많은 투자자들이 희망만 가지고 오늘은 이 주식이 올라갈 거야. 그것만 가지고 매매하면은 큰일 납니다. 전략을 세워야 돼요. 전략을. 차트도 다 보고 앞서서 장시할 때 클로버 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열려있죠. 그런데 매물대가 있으니까 오늘은 못 갈 수 있어요. 다음에 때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기회가 있다라는 것. 그 다음 코닉오토.
어떻습니까? 천장이 열려있죠. 언제든지 이 녀석도 때릴 준비가 되어 있다. 매물대가, 악성 매물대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천장이 열려있다. 삼익악기. 여기까지만 딱 쳐주면은 여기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음봉을 안 보니까. 매물대는 이 정도가 매물대. 스튜디오 삼익은 이렇게 볼까요? 매물대. 매물대가 없다. 그러니까 대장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우리 풍문간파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제가 수십 번 설명을 했던 거예요. 종목의 특성. 그러니까 우리 예상 등락률 보면서 앞에 매물대가 있네? 안 해야지. 앞에 매물대가 가벼운데? 신고가 갱신하겠는데? 그러면 일단 관심 종목 넣어놓고, 그리고 예상 등락률 보면서 같은 테마에 속해 있던 종목들이 함께 움직이는지 그런 것들도 봐주고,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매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막판에 스튜디오 삼익을 잡았는데 요 녀석은 뭐 천장이 다 뚫려 있습니다. 어디를 계산하면 될까요? 어디? 여러분들은 제가 어디를 포커스 잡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차트 도표로 봤을 때 계산기 고정. 그러면 우리는 삼익악기의 역사상, 최근 역사상 여기밖에 없죠. 쭉 8월 25일. 8월 25일 날 저 캔들 추세 전환봉에 무슨 일이 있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약 11,900원 이렇게 우리가 절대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삼익악기의 8월 25일 절대값은 약 11,900원이다. 그러면은 이 녀석은 저가가 8,240원입니다. 40, 그리고 고가는 13,300원이겠죠. 당연히. 확인. 최근에 삼익악기의 이 캔들을 이길 수 있는 캔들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스튜디오 삼익 이 캔들을 이길 수 있는 캔들은 단 하나도 없다. 그러면은 8월 25일의 캔들은 최강 캔들이 됩니다. 최강 캔들. 중간값 여기, 고가 여기, 그 다음 돌파값 여기. 다음 나왔죠? 어딥니까, 여러분들? 12,035원이라는 값이 있어요. 12,035원. 그렇다면은 여기서 신뢰도를 얻고자 한다면 저항, 고가 보이시죠? 12,035원을 뚫지 못하고 밀렸습니다. 이것만 봐도 차트를 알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요 녀석이 뚫고 내려올 때 분할 매수를 싹 해준다. 기가 막히죠. 과거 차트 가볼까요? 뭐 차트를 찍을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대충 그리고 봐도 여기는 지지와 저항이 딱, 딱, 딱! 박수. 기가 막히죠. 이거밖에 없어요. 지지와 저항이. 그러니까 이거는 대충 이렇게만 봐도 뭐 줄을 그리지 않아도 돼요. 안 보고 그냥 봐도 여기하고 여기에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져 있고 천정이 열려 있다. 위로 주가가 올라가기 쉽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12,035 여기입니다. 돌파할 때 거래량 살짝 붙어주고 다시 내려올 때 여기 빵! 기가 막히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계속 매수 매도 이런 거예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뭐 이런 근사치에서 매수하고 짧게 치고 빠지고 이렇게 이제 연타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뭐 제가 굳이 연타를 할 필요는 없으니까. 스튜디오 삼익은 이렇게 공략이 가능했습니다. 차트 독해법으로 여러분들이 상한가만 보는 게 아니라 장대양봉, 추세 전환봉만 볼 수 있다면 엄청나게 매매가 많아지죠. 가급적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싶지만 일단 여러분들 7월달 여름 특강 이후로 저는 차트 독해, 뭐 결정가, 과거의 매매 기법들, 다양한 매매 기법들로 자유로운 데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튜디오 삼익 같은 경우에는 차트 독해를 사용한 방법이죠. 차트 독해, 종목의 특성과 결합했을 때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오늘은 매매를 조금 미스가 일어나긴 했지만 나름 매수 타점은 정확하게 맞췄던 것 같아요. 모두 수고하셨고요. 전승설을 통해서 제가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이 매매의 바탕이 되는 차트 독해 방법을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의 구독자님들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죠. 기초부터 시작해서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이버 카페 풍문간파에 오셔서 매매기법 기초부터 공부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전륜과 만나서 또는 온라인을 통해서 매매기법을 배워서 주식 투자를 배워서 매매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희망 매매가 아닌 전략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여러분들 주식은 꼭 공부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소액투자, 주식 초심자를 위한 소액 연습 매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